안녕하세요. 그 예수비전 엘리바스 농구팀 있는 곳으로 가주세요. 아, 드디어 도착했네.
Step by step.
안녕하세요. 매주 이 시간이 기다려지는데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저희 교회 대표 만능 스포츠 음원 한소희 자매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소희입니다.
네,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되셨죠?
우리 교회에 대표적으로 농구팀이랑 축구팀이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그 두 팀 중에 어디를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네, 거기에 도움을 얻고자 왔습니다.
오늘 이곳이 어디인지 소희 자매의 복장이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농구팀을 먼저
네, 저희 교회 농구팀 엘리바스 농구팀을 만나러 왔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너무 잘했어요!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좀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 그래도 재미가 있습니다.
재미가 있어요. 네, 계속 해보세요.
네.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보니까 이제 못 보던 얼굴들이 좀 보여요.
맞아요.
네, 저희 교회를 안 다니던 친구들이고요. 저희가 우연히 저기 야외에서 농구를 하다가 이제 만나서 이제 저희가 제안을 드렸죠. 아, 같이 농구 해보는 게 어떻겠냐, 교회 팀이 있는데 같이 오는 게 어떻겠냐 해서 지금 왔고, 온 지 이제 한 1년 정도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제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자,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저거 좋아.
저거요.
아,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오. 준비됐어요? 오늘?
당연하죠.
제대로 배워볼 준비 됐어요?
그럼요. 오늘 풀 장착인데요.
그러니까 공소리가 들려요. 이 문을 열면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직 축구 동아리 같이 하고 있어요.
아, 혹시 잘하는 개인기나 이런 거 있으세요?
개인기요?
네.
이런 거요?
이런 걸 한번 소희 자매가 배워보려고 하거든요.
오, 좋아요, 좋아, 좋아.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소질이 있어.
소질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실 수 있으세요?
한 8점 정도.
아, 제가 농구에서 3점 맞았거든요.
아, 너무 박하시네요. 너무 박해. 다음으로 가슴 트래핑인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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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요, 좋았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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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 잡으셨는데 이제 처음이니까 약간 민망해서.
잘했어, 잘했어.
목이 너무 아파요.
네, 반가운 얼굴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 축구 선교팀은 이제 시작한 지는 10년 정도 됐고요. 이제 첫 시작은 월곡 초등학교에서 이제 조금씩 모여서 시작하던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역사가 쌓여서 지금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되게 생각보다 오래된 역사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농구팀 질 수 없죠. 팀 소개해주세요.
아, 역사는 졌네요. <laughs> 저희는 2017년도 여름에 이제 월곡 잔디구장에서 시작해가지고 현재는 지금 성북구민체육센터에서 체육관을 대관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민한 소희를 위해서 각 팀의 장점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축구팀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좋은 날씨나 좋은 환경 속에서 인원수에 상관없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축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은 이제 친목 도모를 위해서 얼마 전에 또 손흥민 선수가 우리 챔스 결승전에 나가지 않았습니까?
그쵸?
네. 그때 또 그 새벽에 모여서 같이 축구 관람을 하면서 간식 먹고 즐겁게 교제 나누고, 이게 또 축구팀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새벽에. 자, 옆에서 계속 뭔가 뭐야? 야, 이러면서 웃으셨는데 네, 농구팀의 장점도 얘기해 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형제들 보셨잖아요?
네.
크죠? 괜찮은 형제들이 많습니다.
너무 멋있는 멋있는 형제분들.
<laughs> 멋있는 형제들이 많고.
저희 축구팀에도 있어요.
<laughs> 네.
와보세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 체계적인 스킬 트레이닝부터 시작해서 우리 전략 전술 그런 것까지 다 기초부터 실력을 다 키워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농구화 없으면 농구화 대여해드립니다.
오!
<laughs> 네.
너무 좋은데요? 농구.
농구화 제 차에 항상 있고요. 유니폼 있고요.
오.
양말 있고요. 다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냥 맨몸으로 오시면 제가 다 해드립니다.
230 있나요?
사드립니다. <laughs>
꼭 내보내주세요.
네네.
제가 듣기로는 성도분들 중에도 우리 소희자매처럼 축구팀, 농구팀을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카메라 보고 한 말씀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축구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저희 축구팀 이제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같이 이제 땀 흘리면서 운동하면서 깊은 교제 나누고 또 즐겁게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같이 공 찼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2주에 한 번씩 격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좀 많으셔도 또 어떤 나이가 좀 어려도 같이 연습하고 훈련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이 와서 기도하고 운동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네, 저희 교회의 꽃은 스포츠 선교팀 두 팀, 축구팀과 농구팀을 만나보았는데요. 이 스포츠 선교팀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교회로 나아오고 예수님을 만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준비되셨나요? 온전한 공동체! 온전한 예배자!
온전한 예배다!
그래, 결심했어.